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권영찬, 강경윤 고소로 법정 구속 되기 전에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 예, 무혐의를 받았습니다. 네, 뭐 당연한 결과이겠지만 저도 사필귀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법이란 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칠십 퍼센트는 무죄를 생각했는데 뭐 유죄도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예. 근데 오늘 드디어 재판부에서 땅땅땅 무죄입니다. 요지는 그래요. 는 권영찬이 기레기라고 아무리 질문이라도 한 거는 모욕이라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앞뒤 정황상으로 볼 때 재판을 진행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음, 판사님께서 강경윤 기자에게 이런 질문했어. 정말로 권영찬 씨 주장대로 권영찬 씨에게는 일절 취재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뭘 보고 취재를 했습니까? 권영찬 씨 유튜브 방송을 보고 취재를 했습니다. 제보를 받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미 그때부터 무죄가 되지 않을까는 생각을 했지만서도 이게 <clears throat> 재판을 해보면요, 이게 어떻다라는 말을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드디어 무죄를 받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황영웅 씨를 괴롭히고 영탁 씨를 괴롭히는 우리 이진호 유튜버. 사실은 강경윤 씨와 친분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일은 같이 합니다. 제 녹취를 강경윤이 뒤를 캐고 그걸 이진호에게 넘겨주고 이진호는 그걸 방송을 틉니다. 제 일에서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모든 건에 비슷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 강경윤 기자는 오메가 X의 노종언 변호사를 소개해줍니다. 그리고 이진호 유튜버는 이거를 밝힙니다. 이진호 유튜버는 은근히 강경윤이나 이선명 디스를 하면서 살짝살짝 공개하면서 엿을 매깁니다. 원래 성격인지 일부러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법적으로 여러 가지 저촉될 수 있는 사안들이 있어요.
네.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건 그 법적인 문제니까 <laughs> 책임을 피해가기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네네.
사실 그거를 감당하실 자신 있으세요, 다?
이 미친 새끼가 돌았나? 전화질 씹새끼야, 씨.
아,
한 번만 더 이 시간 전화하면 죽여버려. 고소하기 전에 가만히 있어라.
그런데 강경윤 기자가 또 이 내용을 직접 밝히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 법적인 조언 받는 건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고, 근데 내가, 제가 근데 거기서 좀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네.
제가 또 변호사를 소개시켜주면은 진짜 또 난리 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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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제가 그 기자회견 얘기도 하려고 했었는데, 그럼 너 내일 뭐 인터뷰를 하거나 이걸 좀 이렇게 이렇게 하- 끌어가는 건 어떻게 생각했더니 약간 난처해하더라고요.
네네네네네. 아, 진짜요?
그래서 예, 그거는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조금 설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네네네.
변호사가 조력을 해, 도, 이렇게 조언을 좀 해주고 이래면은 좀,
네네. 어, 그러면 우선 제가, 제가, 저도 한번 만나서 서- 제가 설득을 해볼게요.
네.
저희랑 같이 있고 하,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기자회견이랑 이런 거는 제가 한번 설득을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네. 그러면, 네네.
이거 문제가 많습니다. 이러니 대한민국 언론이 말이 됩니까? 이진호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그거를 강경윤이 쓰고 또 다른 기자가 씁니다. 이선명 정신 차려요. 머니투데이 전영주 정신 차려요. 내 다른 언론사의 기자들은 이름을 얘기 안 했겠지만서도 정신 좀 차립시다. 자, 그러면 인지웅 유튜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인지웅 유튜버 내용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서유경 변호사 제가 고발할까요? 아니, 어차피 인지웅 씨가 고발, 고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인지웅은 왜 나락에 갔는가? 인물 열전. 오늘은 서유경 변호사 편입니다. 혹시나 요약편을 보지 않으신 분들께는 먼저 그 영상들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건 소수의 사람들이 어떻게 여론을 조작했는지, 어떤 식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에 앞서 그 소수의 사람들이 누구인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직 기자이자 현재 유튜버인 이진호, 에스비에스 기자 강경윤, 아이피큐 엔터 대표 윤혜영, 언론인 신익준, 변호사 노종언, 변호사 서유경, 감귤 농부 킹두류, 이렇게 일곱 명의 사람들이 여론을 조작해서 임지웅을 담그려고 한 사건입니다. 제가 법률 상담을 받은 내용을 그대로 들고 킹두류에게 찾아가서 다 줘버린, 변호사법을 위반하면서까지 저를 담그려고 했던 서유경 변호사에 대한 증언과 자료, 녹취들을 들고 와봤습니다. 증거로 제공되는 자료들은 포렌식 자료이기 때문에 화질이 조금 떨어질 수 있으니까 가능하시면 고화질 영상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서유경 변호사는 제 지인을 통해서 저한테 연락이 왔었던 변호사거든요. 그런데 킹두류님의 말을 들어보면 서유경 변호사가 인지웅이 살려고 자기한테 연락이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저한테는 분명히 그 후배 변호사랑 같이 인지웅 씨가 찾아왔다고 했어요. 분명히 그랬어요. 분명히 찾아왔다고 그랬고 자기는 인지웅을 상담한 적도 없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서유경 변호사가 인지웅이 준 정보들을 변호사법 위반인 줄 인지하면서 킹두류님한테 정보를 주던가요?
분명히 인지했고요. 저한테 절대 녹음하면 안 된다라는 멘트도 하셨고요.
결정적으로 그 내용 자체가 누가 들어도 인지웅 씨와 스파이어 측에서 갖고 있는 법률 증거 자료들이에요. 그러한 것들을 그냥 아무렇지, 아무렇지 않게 그냥 읽어주셨죠, 저한테. 분명히 저는 인지하고 있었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본인도 이러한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알면서 웃기도 했어요, 중간중간에. 농담 삼아서.
캡처를 한 걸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당연히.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쨌든 이 시기에 인지웅이 기자들을 만나고 다닌 거는 맞는 것 같다라는 거죠. 중앙일보 기자님 만나고 왔다 그랬고, 그 다음에 저희 사무실 왔었고, 저희 사무실에서 이진호 기자님 협박 녹취록 틀어줬었고, 그 강성희 씨 카톡 내용을 쭉 읽어보면 그래요. 자기를 굉장히 비련의 여인으로 묘사를 하고 있어요.
음.
인지웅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계속 달래줘요, 이거를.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강성희랑 인지웅 카톡을 봤잖아요. 근데 사실 이것도 변호사 의무 위반이긴 한데 지켜주셔야 돼요.
아유, 우리가 얼굴을 본 사이는 아니지만, 네.
<laughs> 죄송해요.
다 얘기할 것 같으면 다 얘기했어요. 솔직히 얘기했어요.
저는 근데 이게 <laughs> 의무 위반이니까. 전 근데 이, 이 자료는 노종언 변호사님도 못 봤을 거란 말이에요.
인지웅이 순수 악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인지웅이 나쁜 사람이라 자기가 돌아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녹취도 있거든요.
정말 재밌는 게요. 저는 이 서유경 변호사라고 하는 분에 대해서 폭로를 하게 된 계기가 저한테 했던 얘기랑 인지웅 씨한테 했던 얘기가 다 달라요, 지금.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되게 심각한 어, 환자 취급도 했고요. 당시에 저는요, 인지웅 씨를 잡기 위해서 눈에 진짜 눈이 뒤집혀가지고 활동을 하던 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되게 재밌게 들었죠.
아.
그 이진호 기자님이랑도 이제 통화를 하면서 난 인지웅이 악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진짜 저 사람은 나는 순수한 악인 것 같다. 그렇게 한 거고.
근데 카톡을 보면 킹두루님한테 타로 카드를 봐주고 막 애칭으로 부르고 어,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킹두루님을 호감으로 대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어떻게 된 건가요?
제가 사실은 중간중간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만하겠다는 발언을 몇 번을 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제 기분이 어떤지 밤마다 타로카드 열어보고, 제가 당시에 두 시간, 세 시간씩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을 했었거든요. 정말 힘들어요. 당 떨어지고 지치고 힘든데 제가 방송이 끝나면 바로 전화가 와요. 전화가 와서 이분이 말이 없는 분이 아니에요. 그럼 두 시간 동안 그 얘기를 또 들어줘야 돼요. 아, 정말 이제 와서 하는 얘기인데 그래서 진짜 힘들었거든요. 아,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얘기하고 타로카드 <laughs> 뭐 제가 뭐 어떠한 여자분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요. 그 상황만 생각해보면은 아, 솔직히 별로 다시 생각하고 싶지는 않아요. 심지어 저는 당시에 마음에 담아두고 있던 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하고 그렇게 오래 얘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워낙 인지웅 씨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줬고, 당시에 인지웅 씨는 저한테 되게 미지의 존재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얘기들을 들어서 아이피큐에 전달할 생각에 좀 많이 들어줬던 걸 인정합니다.
킹두루님을 위해서 민변에 가입했다라고 얘기하는 카톡도 있거든요.
그분하고 했던 대화 중에서요, 가장 소름 끼쳤던 대화가 바로 그 대화예요.
그 아이토 문제를 자기가 변호를 하겠다고 이제 말이 되기 시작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이 민변에까지 가입할 테니 그걸 알아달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누군가 나를 돕기 위해서 민변이라고 하는 단체에 가입까지 한다? 그거 안 부담스러워요? 저 되게 부담스러웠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그때 당시에 절대로 그러지 말라고 되게 크게 강조했던 거 확실하게 기억합니다.
저기 제가 받은 녹취록 중에 인지웅 취재를 공쳤다 라고 하는 녹취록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법률 상담을 받으러 간 건데 취재를 공쳤다라면서 킹드루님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이제 솔직히 그날은 취재를 공친 거예요, 이거를. 취재를 하려고 했는데 취재가 완전 공쳤고.
모르겠어요. 저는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당시 상황을 저도 녹취를 들으면서 되새겨 보면은 뭔가 그때 이미 인지웅 씨랑 관계를 손절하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정보를 얻어가지고 저희 쪽에 넘기려고 했던 과정이 아닐까? 조금 유추가 돼요. 그러한 의미, 의미로 했던 말이 아니었을까요?
음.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킹드루님이 주신 녹취록을 들어보면 후배 변호사를 욕을 계속 하거든요.
네네.
예, 아니 킹드루님한테 왜 후배 변호사 알지도 못하는 변호사를 뒷담화를 하는 거죠?
그 후배 변호사 모 변호사님이에요. 근데 첫 통화 때부터 그 변호사님을 되게 비하했어요. 인격적으로 비하 많이 하고요. 좀 노골적인 표현을 하자고 하면은 멍청하다고까지 얘기를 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분이 남자도 많이 알고 뭐하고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게 필라테스 하는 사진 올려놓은 거 가지고도 뭐라고 해요. 그분이 근데 인지웅 씨랑 조금 안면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도 맨 처음에 인지웅 씨가 찾아왔을 때 그 모 변호사님하고 같이 찾아왔다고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모 변호사님이 연결만 시켜줬지 같이 찾아간 적이 없습니다. 예.
근데 저한테는 분명히 같이 찾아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자, 만약에 변호사님이 이 영상 보고 계시면은 뭐 제가 그 녹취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한번 연락 주시면은 저는 이들에 대한 녹취는 아낌없이 모두 제공해 드릴 생각입니다.
서유경 변호사의 녹취는 이런 증언들 이외에도 다른 것들도 제가 입수를 했는데요. 바로 국가에서 표준계약서 수정 자문단을 꾸리고 있었는데 인지웅이 피프티 피프티 사태 당시에 템퍼링 사태를 전적으로 다루면서 표준계약서 수정을 외친 것에 대해서 인정을 받아서 표준계약서 수정 자문단에 이름이 올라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걸 서유경 변호사가 공무원들을 만나고 이진호 기자에게 제보를 해서 막으려고 했다라는 정황입니다.
자문단 같은 걸 구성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 공무원들 이야기를 들어보니 보면 인지웅 씨가 거기 물망에 있었다는 거예요.
네.
인지웅 씨가 거기 물망에 있었대, 거기.
와,
그래서 제가 그때 아 이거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때 사실 이진호 기자님한테 밤에 통화를 해서 이걸 내가 내 이름을 걸고 막을 순 없지만 저 사람이 문체부 표준계약서 그 자문 그쪽으로 들어오면 이거는 걷잡을 수 없다. 이거는. 그리고 공무원들한테 이거 아니라고 얘기해야 되지 않냐. 저 그래서 이제 이진호 기자님하고 소통한 거였거든요.
저는 이 녹취를 듣기 전까지 제가 저런 부분을 인정받아서 list up에 올라가 있었다라는 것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한테 아직 연락도 오지 않은 list up에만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그걸 제 뒤를 파서 미리 캐낸 뒤 맞고 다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 정말 처참한 심정입니다. 제가 tampering 근절과 표준계약서 수정에 얼마나 열을 내고 다녔었는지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서유경 변호사에 대해서 변호사법 위반 법적 조치에 대해서 상담을 받고 있는 중이고 변호사협회에도 공식적으로 항의를 할 생각입니다. 이번 영상에 대한 모든 판단은 대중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